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일 절에서 이십일 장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일 절에서 이십일 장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모든 백성이 들을 때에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 어, 이 본문의 배경은 어, 지난 그 앞에 본문에서 이제 예수님의 권위를 부정하는 자들의 주장을 예수님께서 거부하시고 역으로 이제 반대로 어, 그들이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가에 대한 것을 공격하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본문을 보면 한 세 단락 정도로 나눠집니다. 어, 먼저는 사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 어, 예수님께서 이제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 이 그들이 누구입니까? 음, 사두개인들이 됩니다. 사두개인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우리는 당연히 어, 하나님 믿으면 다 부활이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이 사두개인들은 부활이 없다고 하는 유대교 분파였습니다. 왜 이 땅, 왜 부활이 없다고 말할까요? 그리고 부활이 없다고 하면 무엇이 좋습니까? 이 땅에서 욕심 부릴 수 있는 것, 가질 수 있는 것 다 가져도 된다라고 말하는 어, 그런 분파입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부활을 부정해야 돼요. 왜 이 땅에서 그렇게 욕심을 챙기며 살아가는가? 심지어 어느 정도까지 욕심을 챙기냐면 이 사람들이 나라 팔아먹은 유대인들입니다. 그러니까 나라 팔아먹고 정, 자기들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부활이 없다, 이 땅에 잘 살면 그만이다 라고 주장할 정도로 어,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이 성전을 차지하고 있으면 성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뭐 나라도 팔아먹는데 하나님이라고 못 팔아먹겠습니까? 그런 일을 일으켰습니다.
음, 그래서 이 땅에서 그렇게 어, 소유에 집착하는 사람들, 어, 그런 사람들이 교회 지도자가 되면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미 사두개인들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의 믿음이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부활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느냐, 이제는 반대로 공격을 하는 거죠. 이 주장의 문제가 무엇이냐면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아니라 인간 수준의, 인간 수준으로 이해하게 만드는 겁니다. 낮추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왜 그렇게 했는지는 조금 더 어, 생각을 해봐야 되는 문제인데 어, 이 사람들의 주장은 그랬습니다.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이해하지 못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도 역시 하나님으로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어, 이 사람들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안 보이는 거죠. 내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이제 이게 그 히브리 어, 표현 때문에 이런 말이 나오게 되는데, 아, 그 헬라어 표현 때문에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어, 그래서 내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그러니까 또 다른 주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이 헬라어에서는 구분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 주에게, 그러니까 메시 그리스도에게 이르시기를, 이렇게 되는 거죠. 어, 다윗의 시편을 예언 시편으로 읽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어, 사십삼 절의 말씀은 백십 편 일 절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어, 그래서 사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그러니까 시편의 예언이 분명히 어, 백십 편이 굉장히 예언적인 시편인데, 어, 다윗도, 그러니까 시편의 저자도 그리스도를 주라, 어, 하나님이다. 아, 이 큐리오스라고 하는 단어가 어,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뜻인데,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어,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오실 때 오실 메시아는 인간 수준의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사람이 아니다. 즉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스스로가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면서도 내가 왕이다 라고 선포하셨듯이 역시 이 본문을 통해서도 내가 인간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 스스로가 말씀하시고 계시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에 대한 바른 이해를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다음 단락은 사십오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이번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번엔 서기관들의 문제를 지적하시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데 어, 이 본문의 청자가 제자들이라는 거죠. 너희 이렇게 되지 말라 해요. 그게 뭐냐면 서기관들을 삼가라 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은 선생 되지 말아라 라고 하는 말씀도 하셨어요. 어, 교사가 되지 말라는 게 아니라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자꾸 가르치려고 하는 사람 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신 것과 같습니다.
이 서기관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먼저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좋아합니다. 긴 옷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제사장들이 입는 긴 옷, 술이 길게 달리고 끌리면서 이렇게 먼지, 뭔가 거룩하게 보이는 그런 옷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 어, 그러니까 시장에 가면 사람들이 다들 인사를 하는 거죠. 예. 그리고 어, 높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고, 어, 뭐 그 자기들이 거룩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존중해 주는 것까지는 좋은데, 이제 자기 스스로도 자기가 회당에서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엇, 무엇을 보여줍니까? 자기를 과시하려고 하고 명예욕을 가지고 있고 권력을 가지고 있고 이런 것들을 즐겨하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런 사람들이 그 하나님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리를 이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리를 어, 어, 종교에서 그 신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사람들이 결국 하는 일이 뭐냐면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그러니까 정말 연약한 자들을 착취하는 거죠. 그리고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고 마치 거룩한처럼, 거룩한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물욕도 있다는 것을 보여줘요. 그러니까 외식도 어, 외식을 하죠. 그러니까 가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 되지 말아라 라고 예수님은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이번에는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눈을 들어서 이렇게 아마 그 자세가 어떤 자세였는지 모르겠는데 예수님이 어 그 성전에서 기도하시다 말고 이렇게 하신 건지 아니면 뭐 하시다 말고 그러신지 눈을 들어서 이렇게 쳐다보신 거예요. 헌금 누가 헌금함에 돈 누가 넣나 봤는데 부자들도 헌금함에 헌금을 넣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도 두 렙돈을 넣었습니다. 두 렙돈은 현재 가치로 어느 정도 되냐면 한 천 원 정도 됩니다. 한 렙돈이 한 오백 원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누가 계산을 해놨더라고요. 어, 최저임금을 계산했을 때 이 정도 될 것이다. 그러니까 한 천 원 정도, 예, 그 정도 되는데, 어, 그런데 예수님은 진정으로 말하는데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어, 왜 그러냐? 이 가난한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당, 그, 어, 당시 과부의 어떤 뭐라고 할까요? 처절하고 처참한 그런 현실을 보여주죠. 천 원이 전 재산이었어요. 얼마나 울면서 그렇게 넣었을까요? 예수님께서 그것을 보신 거예요. 음, 그래서 예수님은 어, 헌금의 금액과 그런 헌금의 기준을 무엇으로 보셨냐면 금액이 아니라 정성과 마음 이런 식으로 보셨습니다.
그래서 가끔씩은 헌금에, 어, 건축 헌금할 때 그런 거 많이 하죠. 그 많이 낸 사람들 뒤에 이름에 가로치고 얼마 넣었다, 얼마 헌금했다, 뭐 이런 것들 기록하고 그러는데 굉장히 어, 예수님의 뜻과는 맞지 않은 겁니다. 어, 연구와 묵상에서 먼저 하나님과 사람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아야 됩니다. 어, 세상은 인간이 하나님과 같다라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뭔가 이렇게 어, 매우 인간이 귀중한 존재인 것처럼 그렇게 느끼게 합니다. 귀중한 존재 맞죠? 그러니까 왜 귀중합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셨기 때문에 귀중한 거지 인간이 하나님 수준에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귀중한 건 아닙니다. 특히 우리 동양 사회에서는 어, 지배적이잖아요. 그런 사고가 어, 인간이 부처다. 그래서 존중을 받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어, 인간이 하나님처럼 어, 되려고 하는데 사실은 그런 것이 아니고 그런 메시지는 주로 사탄이 주는 메시지입니다. 성경은 인간과 하나님은 다르다예요. 하나님은 우리 위에 훨씬 높으신 분이고 우리가 도달할 수 없는 분이고 인간은 인간이다라고 가르쳐줍니다. 피조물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인간이 인간이고 하나님이 될 수 없다라고 가르친다라는 것 어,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많은 기적들, 그 하나님이니까 아시는 겁니다. 우리에게 가끔씩 하나님께서 할 수 있도록 허락을 해주시지만 기본적으로는 안 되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긍휼을 어, 기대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어, 교회 안에는 항상 서기관과 같은 존재들이 있어 왔습니다. 어, 사실은 목사가 제일 위험하죠. 그런데 어떤 의미에서 그러냐면 교회 안에서 윗자리를 차지하는 사람, 차지하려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서기관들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을 볼 때 아마 초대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그런 사람이 없었습니다. 근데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이게 그 뭐라고 할까요? 음, 교회 안에도 점점 어떤 철학이라고 할까? 아니면 어떤 지식의 발전 이런 것들을 한 사람이 독점적으로 다 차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모두가 다 초대교회는 가난한 사람들도 다 배웠고 다 어, 예수님의 은혜를 알았고 그리고 교회라고 하는 곳이 그렇게 철학적이거나 복잡한 곳이 아니었는데 점점 수사학도 발전하고 어, 뭐라고 할까요? 교인이 되어야 어, 정부 관리가 될 수 있는 로마 시대를 지나가면서 어, 아무나 어, 교회 지도자가 되지 못하는 그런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면서 서기관 같은 사람들이 생겼는데 우리가 아마 깨야 될 부분이 이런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교회 안에는 항상 이런 사람들이 있어 왔는데 어, 초대 교회에는 그런 사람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초대 교회는 충분히 그렇게 해도 교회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음, 직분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섬기는 직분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윗자리로 올라가는 직분이 아니라 다른 종교들처럼 그것이 아니고 더 많이 섬기는 사람에게 주어진 것이 직분이기 때문에 섬기는 사람은 다 어, 직분을 받고 교회를 섬길 수 있었고 사람들을 섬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회라고 하는 형태가 집안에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어, 집안에서 모이는 것이었기 때문에 우리 권사님들 다들 내가 가르칠 수 없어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집안일 다 하시잖아요. 어, 집안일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것이 교회의 섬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더 어, 교회라는 곳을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는데 사실 그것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더 섬기는 것 우리가 생각하고 그리고 누구든지 할 수 있는 어, 그런 교회 활동으로 만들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저는 좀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교회 안에서 직분이 만들어지고 그 직분이 권위가 되, 권력이 되면서 이 서기관과 같은 사람들이 계속 존재했는데 초대 공동체에는 그런 사람들은 없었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 이런 차별 이런 것들은 결국 가난한 자에 대한 착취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교, 교회가 어, 부자가 대우받는다는 느낌을, 그런 생각을 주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또 피피티를 잘못 만들었네요. 네, 저희 느낌은 무엇이었냐면, 아, 교회의 주인, 어, 우리의 주인도 하나님이시지만 교회의 주인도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가 정말 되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어, 또 잘못 만들었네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재물, 명예, 권력을 교회에서 얻으려고 할 때 그러면 거룩한 척하는 외식이 나오고 가난한 자들에 대한 착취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교회의 논리는 어, 규모와 명성과 영향력으로 평가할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가정교회 생각해 보십시오. 가정에서 모여, 모이, 모이면서 서로 사랑을 나누는 공동체에 거기에 어떤 권력이 어, 주어, 어떤 권력을 거기에서 얻으려고 하고 또 어떤 규모를 가지고 자랑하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규모나 명성이나 영향력으로 평가하려고 하는데 그러면 그것이 주인 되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규모. 우리 교회 몇 명 다닌다. 몇 명이 모여있다. 뭐 이런 것들이 규모고요. 명성. 어, 우리 교회 딱 가면 뭐 누구 사람이 다 아는 것. 이런 것들이 명성이잖아요. 영향력. 뭐 숫자 많아서 어, 그 선거철 되면 사람들 찾아오고 그런 것이 영향력들인데, 그런데 이 교회는 이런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만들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가르치신 대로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거나 시장에 문안받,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 어, 명성을 얻거나 회당에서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삼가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인지 다시 다시금, 다시금 되돌아보면서 그런 자리들을 좀 포기하고 내려놓는 그런 일들을 해야겠습니다. 물론 어, 이미 그렇게 하고 계시는 분들이 더 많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하고 계시고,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이 교회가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가 되도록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적용은 이 제 개인적인 적용이에요. 이 목사 가운에 대한 생각이 정말 많아요.
어, 저를 가리고자 이 목회자의 가운은 권위의 상징이 아니라 목회자의 인간적인 연약함을 가리는 도구인데, 어, 보니까 무엇인가가 좀 뭐라고 할까요? 요즘은 좀 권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를 가린다고 입었지만 또 다른 권위가 되고 있어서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나라고 하는 그런 어, 마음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제가 보기에 일주일간의 삶이라든지 우리 성도들 앞에서 어, 부끄럽고 죄송한 부분이 더 많기 때문에 여러분 연약한, 저의 연약함을 가리는 도구로 여러분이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평소에도 이렇게 양복을 저는 잘 입지 않는 이유가 어, 양복이 또 왠지 목사인 것처럼 이렇게 넥타이, 넥타이 딱 매고 항상 <laughs> 정자세로 하면서 뭔, 왠지 거룩한 척 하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 양복 가운데 있기 때문에 잘 입지 않으려고 하는데, 어, 더 거룩한 척, 어, 하지 않는 것, 어, 사실 우리가 다, 다 거의 똑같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는, 어, 죄인이라는 것을 더욱더, 어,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 교회는, 어, 평등한 공동체를 더 지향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직분이라고 하는 것은 더욱 섬기는 자리가 되도록 해야겠습니다. 실제로 우리 교회는 직분이 높을수록 더욱더 열심히 섬기고 계십니다. 어, 그래서 우리 교회가 섬기시는 분들을, 어, 또 존중하고 있는데 직분이 더욱 섬기는 자리가 되도록 해야 된다라는 것을 보았고요. 그리고 헌금의 규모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도록 해, 해야 된다라는 것도 다시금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에, 제가, 어, 교인들의 헌금한 내역을 모릅니다. 사실은. 네. 재정부 그 헌금 봉투에 기도 제목을 특별히 적어주면 재정부에 따로 정리해서 저에게 보내줍니다. 참 잘한 것 같아요. 어, 처음에 세팅하실 때 참 감사하기도 해요. 어, 어, 이 헌금 내역을 보면서 사실은 목사는, 어, 또 심방할 이유를 찾기도 하거든요. 어, 누구는 헌금하셨고 안 하셨고 뭐 금액이 줄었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기도 하지만 차라리 아무것도 모르는 게, 어, 모든 사람들을 더, 어, 모든 성도들을 더 섬기게 되는 이유가 되는 것도 같습니다. 참 잘하신 것 같다는 생각이, 어, 여러 번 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헌금 규모로 사람을 판단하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많은 돈이 들어가는 사역을 해야 될 때가 그렇습니다. 대표적으로 건축을 한다든지 아니면 교회를 큰 수준으로 확장을 한다든지, 어, 이런 것들인데, 그래서 많은 돈이 들어가는 사역을 일으키지 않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 그래서 건축을 한다거나 아니면, 어, 그 돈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일들, 어, 그렇게 규모를 늘리지 않는 것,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고정적으로 돈이 들어가는 것. 그렇지 않으면 자꾸 성도들의 목사는, 어, 저의, 제 그 목회의 여정을 볼 때 어, 성도들의 지갑을 잘 터는 <laughs> 그런 것들을 많이 배워온 것 같아요. 너무 안타까운데 어, 지금도 그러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아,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금 어, 성경에서 배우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목장을 하면, 가정교회를 하면 그렇게 돈이 많이 필요 없어요. 음, 그래서 우리가 어, 목장을 통해서 어, 복음을 전하고 우리 가정이 교회가 되도록 하고, 그렇게 해서 교회에 돈이 필요한, 고정적으로 돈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 정말 어, 누구든지 와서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진정한 교회, 그리고 서기관이 존재하지 않고 서기관처럼 윗자리에 올라가지 않고 정말 사랑으로 서로를 가르치고 섬기고 돌보는 그런 진짜 교회를 우리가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어, 진짜 교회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교회를 통하여 권위를 얻으려고 하고, 교회를 통하여 명성을 얻으려고 하고, 교회를 통하여 존중을 얻으려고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서기관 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그렇게 누군가가 존중받고 대우받기 위해서 또 어, 누군가 가난한 자들을 착취하게 되는 것이 어, 이 종교의 현실인데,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교회 어찌하든지 우리도 이 시대의 한계 속에 있지만 주님 그런 한계를 벗어날 수 있도록 하나하나 제도를 만들고 또 우리 자신, 우리 스스로를 경성하며 깨우며 또 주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더욱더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가정교회가 정말 잘 되어서 누구든지 올 수 있는 곳 되게 하시고, 그 가운데서 누구든지 서기관 되는 자 없게 하시고, 그, 가, 그 가정교회에서 정말 누구든지 섬기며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는 그런 모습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의 가르침이 정말 사랑이기 때문에 서로 가르치게 하시고 섬기는 가르침이 될 수 있도록, 또한 우리의 교회의 가르침도 주님 가르침의 목표와 그런 방식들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그래서 진짜 교회, 예수님 원하셨던 그 평등한 공동체 우리가 더욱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사유가 다 끝나지 않았지만 또 우리에게 선한 일들을 주의 성령으로 인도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교회 공동의 기도 제목 가지고 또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 교회가 어, 더 진짜 예수님 말씀 따라가는 제대로 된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또 한 주간 어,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을 준비하며 어, 또 생활해야 되는 최철규 목사를 위해서도 여러분 오늘 새벽에 기도해 주십시오. 또 우리 성도들 또 한 주간 평안한 가운데 지낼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